1단원 쌓기나무 16쪽 5번입니다. 연결 큐브 모양 두 가지를 연결하여 다음과 같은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어떻게 연결하였는지 구분하여 색칠해 봅시다. 이 두 가지 연결 큐브를 연결하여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먼저 이 모양은 두 가지 연결 큐브를 어떻게 연결하여 만든 것인지 알아봅시다. 이 두 가지 연결 큐브는 모두 2층으로 되어 있고 이 두 가지 연결 큐브를 연결하여 만든 이 모양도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두 모양을 맞붙이면 되겠죠. 이 모양에 이 모양을 이렇게 붙이면 이 모양과 같은 모양이 되지요. 따라서 이 모양은 이렇게 구분하여 색칠하면 됩니다. 이번에는 이 모양을 어떻게 연결하여 만들었는지 알아봅시다. 이 부분은 3층으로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하면 3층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? 바로 이 모양을 세우면 되겠죠? 그리고 그 옆에 이 모양을 붙이면 이 모양과 똑같게 되지요. 따라서 구분하여 색칠하면 이렇게 됩니다. 이번에는 이 두 가지 연결 큐브를 어떻게 연결하여 이 모양을 만들었는지 알아봅시다. 이 모양을 보면 최대 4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두 가지를 쌓아 올려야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1층이 3개의 연결 큐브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이 모양 위에 이 모양을 돌려서 연결하면 됩니다. 따라서 이렇게 구분하여 색칠하면 되겠죠? 이번에는 이 모양을 어떻게 연결하여 만들었는지 알아봅시다. 이 부분은 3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한 모양 위에 다른 모양을 연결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. 이 연결 큐브 모양에 이 모양을 연결해 봅시다. 이 부분을 이 모양에 연결하여 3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같은 모양이 되었죠? 따라서 이 부분을 이렇게 구분하여 색칠하여 주면 됩니다. 연결 큐브의 모양과 그 연결 큐브를 연결하여 만든 모양의 특징을 잘 살펴보면 어떻게 연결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친구들과 함께 연결 큐브를 가지고 같은 모양 만들기 등의 게임을 해보세요. 그럼 분명 공간 감각을 키울 수 있을 거예요.